울산의 어제를 이끌어온 동부권에서 내일을 이끌어갈 서부권으로 지금 울산의 중심이 이동하고 있습니다. 백팔십육만 삼천여 제곱미터 울산 서부도시개발의 첫 시작. 울산 다운 이 지구. 자동차 중공업 등 일 차 산업 중심의 울산 동부권 개발에 이은 서부권 개발의 핵심 축으로 국가첨단 전략산업 특화단지가 들어설 이곳. 약 백팔십육만 삼천여 제곱미터의 드넓은 대지에 만 이천사백칠여 세대가 들어서는 울산 서부권 개발의 첫 시작. 다운 이 지구는 선바위 지구, 케이티엑스 역세권까지 이어지는 대규모 개발 사업의 첫 시작으로 울산대학교와 울산과학기술원, 테크노파크까지 인근에 산학연 클러스터가 구축되어 있어 도심과 산업연구단지에서 빠르게 접근할 수 있는 직주 근접형 택지지구입니다. 직주 근접이 가능한 완벽한 생활 인프라, 국도와 고속도로, 향후 울산 외곽순환도로까지 부울경을 촘촘하게 잇는 광역교통망은 울산 시내외는 물론 동남권 전역을 빠르게 연결합니다. 유치원부터 고등학교까지 지구 내 원스톱 교육 인프라, 도심 속 청정 자연환경으로 온 가족이 누리는 힐링 라이프, 가까이서 누리는 상업문화시설로 삶의 질이 한 차원 높아집니다.